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사과콜라티비입니다. 금년 한 해는 정말로 힘든 한 해였습니다. 앞으로 이러한 어려운 문제들이 해마다 도출될 걸로 예상이 됩니다. 어떻게 하면 이 어려운 난관을 우리가 극복해 나갈 수 있는가? 많은 고심에 사로잡혀 있습니다. 수확 후에 시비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대부분 수확이 종료되었습니다만 착색이 발현되지 않아 가지고 이렇게 수확되지 않는 곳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앞으로는 미량원소 시비가 선택이 아닌 필수사항이 되겠습니다. 반드시 미량원소를 시비를 하셔야 합니다. 미량원소를 시비하고 시비하지 않고는 가을 결과물이 현저히 차이가 나타나게 됩니다. 금년도에는 착색 불량이 가장 많았고 아울러서 열과 피해도 상당히 많이 발생되었습니다. 또한 후기 낙엽도 상당히 많이 발생되었습니다. 열매 과피도 지저분하고 과육의 경도도 아주 약합니다. 앞으로는 날씨가 뜨겁기 때문에 작물의 스트레스도 심각해집니다. 따라서 병해충 방제도 쉽지가 않을 것이다. 예상하지 못했던 일들이 다 발생할 수가 있다. 핵심은 어떻게 뿌리의 근본부를 활성화시킬 것인가가 되겠습니다. 수세를 강하게 키우는 것하고는 완전 다른 문제입니다. 만약에 활성화되지 못하면 병에 대한 저항력도 많이 떨어지게 됩니다. 갈반병이 왜 오는가? 당연 갈반 포자균이 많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 이전에 근본부의 작은 뿌리들이 스트레스를 받게 되면 잎이 더 잘 떨어지게 됩니다. 약으로만 모든 것을 해결하려는 그런 생각은 없어야 합니다. 갈반약을 치면 잎이 두꺼워지는가? 사과는 야무러지는가? 이러한 근본적인 부분을 우리가 간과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기후적 상황이 바뀌게 되면은 그 환경에 맞게끔 조정해 주셔야 합니다. 고정관념에 또는 습관성에 사로잡혀서 변화가 느리거나 없는 것이 현실입니다. 재빠르게 변화하고 실행에 옮기는 사람은 확실히 결과물이 좋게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확실합니다. 최근에 다섯 군데의 우수 사례를 소개시켜드린 바가 있습니다. 과연 왜 이렇게 결과물이 좋은가? 우리가 배울 점은 없는가? 제가 방문한 우수가온 다섯 군데는 공통된 점이 보였습니다. 그게 바로 잎을 많이 따지 않는 것이었습니다. 고온이 지속되게 되면은 특히 삼십오 도가 넘어가면은 잎은 생산성이 많이 떨어지게 됩니다. 본인의 호흡에 소요되는 양분밖에 생산을 하지 못하게 됩니다. 낮에 만들었다가 저녁에 다 소모해버립니다. 이 열매와 꽃눈의 충실도, 착색에 쓰여질 여력이 없습니다. 그럴수록 많은 잎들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착색을 위해서 조기 잎을 과도하게 따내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게 큰 문제가 되겠습니다. 앞으로는 적어도 만색이 다 나고 난 다음에 열매를 가리는 잎을 조금만 따내시거나 또는 최소한 오십 퍼센트 이상의 착색이 발현되고 난 다음에 여러분들이 잎을 제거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이 열매 근처의 잎들이 열매의 착색과 경도, 당도를 좋게 하는 주요 잎이 되겠습니다. 전정도 마찬가지입니다. 가지를 막 드러내는 게 의무처럼 되어 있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필요한 부분만 아주 제한적으로 전정하셔야 합니다. 즉 솎아내셔야 합니다. 많이 제거하게 되면은 내년 여름에 복잡해지게 됩니다. 그것은 명약관화합니다. 복잡하기 때문에 햇볕이 들어가지 않습니다. 약이 도달하지 못하게 됩니다. 하계 전정도 매우 중요합니다. 몇 해 전에 영상에 바람이 잘 놀다 가게 하라 이런 말씀을 드린 바가 있습니다. 바람도 오지 못하는데 어떻게 햇빛이 찾아오겠는가. 약재도 잘 선택해야 하고 양량도 매우 중요합니다. 아울러서 선택된 양량의 적정 살포 시기도 매우 중요합니다. 제가 만난 전국의 우수농가 오 개 농가는 농약의 살포 양량이 삼백 평당 물 오백 리터를 방제를 하신다고 하셨습니다. 충분한 양량이 되겠습니다. 병이 발생되고 난 다음에 부랴부랴 조치하시게 되면 다 늦습니다. 방제는 중요한 기술 영역에 포함됩니다. 농약에 사용하는 수질 피에이치 점검도 매우 중요합니다. 검사 결과 수질 피에이치가 칠 점 오 이상이 되면은 약효는 많이 감소하게 됩니다. 칠 점 영이 넘으면은 수질 조정제를 반드시 가용을 하셔야 합니다. 세력이 약하게 되면은 반드시 또한 거름을 주셔야 합니다. 그러나 절대 많이 줘서는 안 됩니다. 필요한 만큼만 여러분들이 시비를 하셔야 됩니다. 줘서는 안 될 나무는 절대 무시비를 원칙으로 합니다. 거름을 많이 주시게 되면은 가을의 색 때문에 정말로 고생을 많이 하시게 됩니다. 반드시 약한 나무에만 시비를 하셔야 합니다. 굶길 나무는 굶기셔야 합니다. 나무 한 대 미안해 하지는 마시기 바랍니다. 오히려 거름을 무작위로 주시게 되면은 가을에 마음이 아프게 됩니다. 거름 주는 양은 오 년 이하의 유목 중에서 세력 약한 나무는 이 킬로그램를 시비를 권장을 드리겠습니다. 오 년부터 십 년 이하의 나무는 일 킬로그램 범위만 시비를 권장을 드리겠습니다. 단 십 년 이상의 성목은 무시비를 원칙으로 합니다. 다만 정말로 세력이 약해서 꼭 줘야 되겠다 싶으면은 한 나무당 일 킬로그램를 초과해서는 안 됩니다. 그러나 가급적 무시비를 권장을 드리겠습니다. 미량원소는 반드시 선택이 아닌 필수이기 때문에 삼백 평당 두 포를 적극적으로 권장을 드립니다. 미량원소 종류는 상당히 많습니다. 미량원소의 시비 시기는 수확 후에 제일 차, 삼, 사월에 제이 차, 총 이 회 시비를 적극 권장을 드리겠습니다. 추비 같은 경우는 봄에 얼마나 결실이 되었냐에 따라 가지고 추가로 시비를 고려해 볼 수도 있다. 전국적으로 불안병 발생 빈도가 높습니다. 불안병은 원천적으로 이 기부의 병반 부위를 완전히 깎아내시고 난 다음에 그 부분에다가 해당 약제를 도포를 하셔가지고 더 이상 추가 확산을 억제시켜야 합니다. 요새는 네와소진 이런 약이 없기 때문에 아템이라든지 뭐 케이엠 이런 약제가 있는데 또는 베포란도 있죠. 그 원액을 병반을 깨끗이 도려내시고 그 부위에 분무를 하십시오. 특히 사용했던 전정도구는 알코올로 반드시 소독하시고 난 다음에 사용을 권장을 드리겠습니다. 문제는 장가지 불안병이 문제가 되겠습니다. 장가지 불안병은 물 오백 리터당 아테미 한 병 플러스 케이엠 한 병 또는 아테미 한 병, 베프란 액상 두 병 플러스 전착제를 가용하셔가지고 살포를 하시면은 다소나마 예방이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불안병도 나무의 체력이 원활하게 되면은 덜 발생되게 됩니다. 실소제를 많이 주게 되면은 나무가 물러집니다. 따라서 불안병에도 더 쉽게 감염될 수가 있습니다. 내후년쯤 불안병 관련 치료 또는 확산 억제제가 출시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새로 불안병 약제가 나온다면은 사콜라 방송에서는 심도 있게 다룰 계획이 있습니다. 미량원소 비료는 영상에다가 사진을 올려드리겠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사콜라 방송에서는 특정한 것은 홍보를 하지 않습니다. 다만 필요한 것이 있다면 적극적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국내에 유사한 성분의 제품들이 너무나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선택하시기가 어렵습니다. 따라서 여러 가지 오해에도 불구하고 적극적으로 말씀을 드리겠다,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만일 우리가 미량원소를 시비하지 않았다면 과연 어떻게 되었겠는가? 비료와 거름을 지속적으로 해마다 많이 시비했다면 어떤 결과물이 도출되었겠는가? 이 거름기는 대번에 녹아나거나 작물이 흡수하지 못합니다. 늦가을 비가 오게 되면 뿌리가 지루하게 계속 흡수하게 됩니다. 금년도 사콜라 방송에서는 만생종 후지의 수확량이 약 이십 내지 이십오 퍼센트 감소할 것이다 라고 예고해드린 적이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여러가지 사유 때문에 후지의 생산량은 많이 감소되었습니다. 특히 정품 생산 비율은 더욱더 감소가 되었습니다. 밭작물이 있어가지고 배추도 상당히 고전했고 쌀도 그 양이 감소하였습니다. 날씨가 뜨거운 것이 가장 큰 원인이 되겠습니다. 작물은 원활히 작동을 하지 못했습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 적과를 하지 않으면 사과가 굵어지겠는가? 꽃이 피지 않게 되면 열매가 맺히겠는가? 그 행위를 해야만이 목적성에 가까워질 수가 있습니다. 변화해야 합니다. 누가 과연 먼저 실행하느냐가 관건이고 핵심이 되겠습니다. 과거 밀식형 세장 방추형을 재배하시는 것도 그 당시에는 핵심적 실행력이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따라서 미량원소 시비는 선택이 아닌 필수 사항입니다. 미량원소가 하는 일은 무엇인가? 거기에는 인산 P, 가리 K, 마그네슘 엠지, 철, 붕소, 아연, 몰리브덴, 망간 등 이러한 작물이 반드시 필요로 하는 필수 요소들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음식으로 비유하면 다양한 반찬군이 되겠습니다. 맨밥만 평생 먹을 것인가? 온도가 뜨거워질수록, 환경이 더 악화될수록 나무에 대한 정밀하고 세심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엽면 시비도 이와 같은 맥락입니다. 잎이 얇게 되면 병이 잘 오는가? 두툼하면 덜 오는가? 잘 견디는가? 저지대이든 고지대이든 우리는 지구의 뜨거움에 노출되어 있습니다. 고온이 지속되면 열매의 과피는 얇아지게 됩니다. 그 상태에서 비가 많게 되면 열매는 다 갈라지게 됩니다. 즉 열과가 발생되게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열매 조직 강화를 위해서 칼슘 살포는 매우 중요합니다. 다만 어떠한 칼슘을 선택할 것인가, 이것이 관건입니다. 칼슘의 종류도 엄청나게 많습니다. 사콜라 방송에서는 세 가지 이상의 복합형 칼슘을 적극 권장을 드리고 있습니다. 세 가지 이상의 복합형 칼슘은 각 칼슘의 장점과 단점이 서로 융합되어 효과를 나타내기 때문에 이러한 칼슘 제제를 잘 선택을 하셔야 합니다. 다만 칼슘은 근본적으로 뿌리로부터 흡수가 되어야 합니다. 그러나 흡수 이동이 용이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과피 조직을 통해서 흡수를 시키는 것입니다. 사과나무의 주요 흡수 기관은 뿌리, 잎, 과피, 꽃눈이 되겠습니다. 수피로도 일부 흡수가 되나 흡수력은 미미하다 볼 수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미량원소 토양시비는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반드시 시비를 하셔야 합니다. 나무 밑에 바로 이렇게 주지 마시고 나무에서 멀리 멀리 시비를 더 하시기 바랍니다. 좋은 뿌리는 멀리 분포되어 있습니다. 아울러서 전정은 필요한 부분만 가볍게 솎아내십시오. 많이 따면은 햇빛이 놀러오지 않습니다. 마을 회관이 텅 비게 됩니다. 하계 도장지 관리도 매우 중요합니다. 그늘의 사각지대를 없애야 합니다. 앞으로는 잎의 긍정적 생산량은 매우 적어집니다. 따라서 많은 유효 잎수가 필요합니다. 열매 근처 잎들은 착색의 안토시아닌 색소와 당도 형성과 경도 형성에 매우 중요한 역할을 수행을 합니다. 아울러서 뿌리로부터 올라오는 질소를 열매에 도달하기 전까지 분해시켜주는 역할도 수행을 합니다. 직립성 도장지를 잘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착색을 위해 일찍 따내시면 열과가 많아지게 됩니다. 도장지를 유인하시게 되면 생식 성장이 되고 그냥 두시게 되면 도둑가지가 됩니다. 서두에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우수 과수원들은 삼백 평당 물 오백 리터를 방제를 하고 계셨습니다. 사용하는 물 검사를 반드시 하셔야 합니다. 해마다 하셔야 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실행력입니다. 미량원소를 시비하십시오. 실행하지 않고는 획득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사콜라 방송은 앞으로 한국 과수농업을 지키고 지구온난화에 선제적으로 대응해서 안전하고 우수한 사과를 생산하는 데 있어 그 가이드 역할을 충실히 해내겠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많은 성원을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사과콜라 티비였습니다.